시작!
일단 많이 가져가!
일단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일단 다 먹어! 다 흡수해 버려!
많이 먹어!
그렇지! 내 거야! 에헤헤!
유라 토니의 진가음 승부!
토니와 유라의 한판 대결 유토매치!
유토 매치!
오늘은 어떤 게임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요즘 유토매치 승률이 토니가 조금 더 좋아요.
자, 당연한 거죠.
아, 당연하진 않지.
유라가 좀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아주 단순한 게임을 준비했어요.
분발해!
오!
아하하! 유라가 이겼으면 좋겠습니까? 단순한 게임?
이기면 되지, 이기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게임을
아, 이거 개구리 알먹기.
이게 뭐야?
개구리들 각 방향에 서 있단 말이야? 그래서 버튼을 막 누르면서 돌아다니는 고수를 먹는 게임이야.
아니, 근데 솔직히 유라 이거 게임 이미 해본 적 있지?
아, 너 뭐 안 해봤어?
근데 어떻게 알아?
봤어.
거짓말 하지 마, 진짜!
영상으로 봤어. 아, 진짜야? 설마 내가 해본 게임을 내가 이기겠다고 가져왔겠어?
좋아요. 그러면은 정정당당하게 한번 가보시죠.
네. 좋습니다.
연습 게임 안 해봐서 알겠죠?
연습 게임이요?
아, 이거 뭐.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볼까?
가볍게.
그래, 그래. 스타트 해주세요.
시작!
막 떨어져!
자, 거기까지.
아, 이거 생각보다 잘 안 되는데?
유라 몇 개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저는 6개요.
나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 아, 피삼촌, 근데 이런 게임 하는데 뭐 상품이나 벌칙 그런 거 없나요?
아, 그렇지. 아, 내가 지금 너무 게임에 몰두해서 그걸 잊었네.
오늘은 게임이 단순한 만큼 여러분들에게 상품 선택권을 주겠습니다.
오! 선택권?
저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고기 피디 삼촌이랑 저녁 먹으면 되겠네.
고기. 조용히 해. 왜 그래?
그러면 제가 고기를 사드리면 되나요?
오!
혹시 소고기도 되나요?
소고기.
오!
왜? 돼요? 돼요?
소고기 좋다, 소고기 좋다.
Let's go!
Let's go!
Let's go!
유라는 킨조젤리요.
킨조젤리가 뭐예요?
킨조젤리 몰라요? 요즘 유행하는 킨조젤리 몰라요? PD 삼촌? 까먹는 젤리 있거든요? 겉에 비닐이 붙어 있어가지고 그거 진짜 먹고 싶은데 요즘 못 구해서 못 먹고 있거든요. 그거.
그러면 유라님이 이기시면 킨조젤리를 드리겠습니다. 님이 이기시면 소고기를 사드리겠습니다.
예! 실속파.
좋아요. 3판 2선승제.
야!
Yes!
혹시 색깔 변경 가능?
어떻게?
나 빨간색 하고 싶어.
아, 그래, 그래.
누가 더 많은 알을 먹냐 이거죠, 첫 판은.
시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알, 알! 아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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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끝?
아, 약간 승리의 냄새가 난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자, 하나씩 하나씩 빼보자. 하나, 둘, 같이 같이 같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여기 안에 있다고 나. 아니, 말이 안 돼.
13, 14,
말도 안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맞아?
15, 16, 17, 18, 19.
거짓말이야.
압승이지요.
와.
소고기 주세요.
3판 2선승제라.
아차차차차.
그래, 이번에 우리 색깔 또 바꿔.
그래, 색깔 바꿔.
이번에 나 주황색 할래.
오케이. 네, 초록색.
아?
시작.
간다, 간다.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오!
내 거야! 자, 그러면 한 번 더 갑시다.
네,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야, 나 왜 이렇게 없어?
열, 11, 12, 13, 14, 15, 16, 17, 18! 짜자잔!
나 10개.
그래서 1대1.
아, 아깝다.
Yes!
이번에는 색깔별로 하실 거야.
오, 색깔별로?
어, PD 삼촌이 새로운 룰.
오, 오케이.
세 번째 판은 색깔별.
아, 그래?
맞죠?
그럼 토니가 원하는 대로 한번 해볼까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제가 원하는 대로 한번 해주시는 건가요? 어, 유라 괜찮아?
나 괜찮아. 그럼 이게 끝나고 나서 그 색상을 알 수가 있어? 아니면 색상을 정해놓고?
미리 정해놔야지.
아, 미리 정해놔. 오케이.
근데 우린 모르는 거야.
아, 우린 모르는 거야.
우린 모르는 거야.
아, 알았어.
PD 삼촌 그러면은 이 화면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 색깔이 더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죠.
네!
자, 준비.
준비!
준비!
시작!
일단 많이 가져가! 일단 다 먹어! 다 흡수해 버려! 그렇지! 야! 다 먹어! 그렇지! 그렇지! 내 거야!
이 색이 많은
노란색!
노란색.
손님, 나 이번에 진짜 많이 가져갔어.
아, 좀 불안한데?
오케이!
유라 다 했어?
어.
저부터 공개할게요.
네.
저는 2개.
오, 진짜로? 유라는 5개!
안 돼!
좋다. 이렇게 게임하니까 좋네, 아주.
내가 하자고 한 룰인데.
아싸, 유라의 승리!
킨조젤리 다음에 드릴게요.
우와, 많이, 많이 많이 구해주세요.
저기 혹시 오늘 저녁 소고기인가요, 메뉴?
소고기 묵국 드릴게요.
<laughs> 손, 손보니 맛있게 먹어.